전국에 계신 KF 석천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오늘 영상은 왜 찍냐면요, 지금 5월 11일입니다. 마늘 쫑다리를 무료로 뽑아가라고 하기 위해서 이 영상을 녹화합니다. 마늘밭에서 마늘 보면서 촬영을 해야 되는데요. 제가 지금 형님 농장에 갈 시간도 없고
그래서 말로 설명합니다. 마늘 쫑 필요하신 분 뽑아 가시기 바랍니다. 위치는 경남 합천군 청덕면 소부리 563번지고요. 농장주 손충기 010-3813-1535로 연락하시면 되겠습니다.
마늘 쫑다리는요, 완전 친환경 음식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. 저번 주에 요래 가보니까 쫑대가 많이 안 올랐고요. 지금부터 많이 올라옵니다. 보들보들하고요, 억세지 않고 먹기 아주 좋은 적기고요. 마늘 쫑으로 가지고 여러 가지 찬으로 먹을 수 있죠. 위치는요, 경남 합천군 청덕면 소부리 563번지. 우리 형 전화번호는 요 문자 이대로입니다. 연락하셔가지고 논지번을 알아가지고 마늘 쫑다리를 뽑아가지고 찬으로 먹으면 되겠습니다. 지인들 분하고 여러 명 우고 가지고 한 골씩 쭉 뽑아도요, 한 포대 이상도 뽑고요. 한 거 뽑아가지고 뭐 또 그거 뽑아가 <laughs> 판매나 하기 좀 그거 하겠지만 판매해도 되고요. 지인들 분하고 나눠 드시도 되고, 일단 와가지고 마늘 쫑다리를 뽑아 가시기 바랍니다. 위치는 경남 합천군 청덕면 소부리 563번지. 연락처는 지금 자막으로 나가는 이 번호로 연락하셔가지고 농장주 손충기입니다. 거의 완전 친환경 음식입니다. 마늘 쫑다리에는요, 마늘과 같은 효과가 다 있습니다. 시간 나시는 분들은 시골 체험한다 생각하시고 자기 뽑은 것은 자기가 다 가져갑니다. 100% 다 가져가셔가지고 지인들 분과 나눠 드셔도 되고, 장아찌를 담아 가지고 오래오래 두고 드셔도 되고, 또 여러 가지 볶음이라든지 무침, 전, 뭐 여러 가지 자기 솜씨껏 음식을 해 드시면 되겠습니다. 마늘 쫑다리 무료로 뽑아가세요. 자, 농촌 일손을 돕는다는 차원에서도 되고요. 그리고 또 마늘 쫑다리가 필요하신 분들은 가져가셔가지고 필요한 곳에 사용하면 되겠습니다.
오늘은 여기까지 뚝.